누가복음 14장 15절에서 24절. 내 집을 채우라. 오늘 말씀 묵상에서 제게 주신 말씀은 24절 말씀에 칭하였던 그 사람들은 하나도 내 잔치를 맛보지 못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라는 구절을 통해 초대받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응하지 않는 사람이라면 구원받지 못한다는 말씀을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내 마음이 무너질 때 주님을
오늘 말씀 묵상에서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응하지 않는다면 구원받지 못한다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찾게 되었고 불안한
제 삶에서 하나님과 함께하지 못해서 초대받지 못했던 순간들도 있었고, 교회에 나가서 헌신하고 예배드림을 통해서 하나님께 선택받은 사람이야 라는 확신을 가지고 모든 일에 임했을 때가 있었습니다.
마음에 수많은 기도 드리며 눈물 흘려도 어디로 갈지를
하지만 그때 예배드리고 헌신하는 그 순간에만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는 모습보다는 매 순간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고 묵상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가는 순간을 하나님께서 더 기뻐하시는 것이라는 것을 오늘 말씀 묵상을 통해 알 수 있었습니다.
두려운 맘에 가는 길 멈추네. 아직 내가 모자란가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한 계획은 많이 있으시지만 우리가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면 하나님께 구원받기는 어려울 것이라는 것을 한 번 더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아픔을 모르는 건가요? 정말 이런 내가 싫어서, 외로운 내가 싫어서 당신 앞에 투정 부리고
앞으로의 제 삶 속에서 하나님께 구원받기 위해서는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생각을 하며 살아가는 제가 될 수 있게 기도해 주세요.
이게 나를 위한 건가요? 행복만을 줄 순 없나요?